먹으러
마음 먹으면 잘해? <laughs> 언제 마음 먹을 거예요?
뭐?
지금 마음 먹었어?
어.
그래? 알았어. 시작. 오! <laughs> 뭐합니까 지금? <laughs> 자, 인터뷰하겠습니다. <laughs> 저기요, 여기 누워서 뭐 하십니까? <laughs>
공주 왔어요.
에?
공주 왔어요.
아, 혹시 여기 공주로 오신 분이세요? 아, 그러시구나. 아, 탁구 한번 치고 공 한번 줍고 탁구 한번 치고 공 한번 줍고 그러시는 거예요?
탕 하면 뚝 떨어지고, 다시 통 하면 뚝 떨어지고, 다시 통 하면 뚝 떨어지고.
그러시구나. 탁구는 언제 치실 거예요?
<laughs> 지금 쳐줘.
저기요, 혹시 몸개 가십니까?
목련? 목련?
어! 공을 왜 손가락으로 치세요?
그럴 수도 있어.
아이, 뭐.
살려주세요.
일단 여기까지.